쫄깃하고 식감이 되게 좋고 진짜 입안에 살아있는 게 느껴지네.
야, 입에서 이걸 씹어야 될지 아니면 계속 이렇게 음미해야 될지 모를 정도로 두 다리가 춤을 추면서 왈츠를 추면서 다이아몬드 스텝을 밟는 느낌.
이게 아무래도 손님들한테 싱싱한 그 제품을 제공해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예, 하루에 두 번씩 오게 되었습니다. 예, 봄에는 이제 알이 차는데 지금은 알이 안 차서 최대한 그냥 싱싱한 아이들. 왜냐면 너무 금방 죽으니까 싱싱한 애들로 가져가려고 노력을 합니다.
멈출 수가 없어. 어떡해. 너무 맛있잖아.
우리 가게 리뷰는 행복입니다. 드시면서 행복감과 만족감을 느끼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만들면서 행복감을 느낄 수 있으니까 행복이라고 생각합니다.